유럽 사람들은 어떻게 이렇게 생각을 하냐면 신에 대해서 맨 처음에는 그리스 로마 신화 같은 거를 수용을 한 거예요. 그건 다신입니다. 많은 신들. 많은 신들. 그건 유목을 중심으로 해서 농경이 섞여 있었다는 걸 아마 의미하는 걸 거예요. 농경 문화는 신이 많아요. 그 다음에 유목 문화는 신이 적어도 돼요. 이유가 뭐냐면, 자, 내가 지금 농사를 짓는다고 생각해봐. 그럼 비가 안 와. 그럼 비신한테 빌어야 돼. 기우제를 지내야 돼. 아니, 내가 옮겨갈 수는 없잖아. 논에 있는 모를 다 뽑아서 옮겨갈까요? 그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그냥 기도하는 방법밖에 없죠. 그래서 기도를 했더니 비가 너무 많이 와. 그러면 기우제를 지내는 게 아니고 기청제라는 걸 또 지내야 돼요. 이게 지금 뭐 다 쓸려 내려가게 생겼는데 그럼 또 어떻게 하겠어요? 방법이 없는 거죠. 그래가지고 또 농사가 어느 정도 잘 됐는데 이제는 또 막 태풍이 부네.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매년 이렇게 태풍, 이렇게 적기에 태풍이 불어버리면 뭐 배농사 하시는 분들 그래갖고 막 배박 그 배즙이 또 겁나 들어올 때가 있어요. 배즙 좀 사라고. 거의 뭐 수확철 다 됐는데 배 떨어졌다고. 그래갖고 그게 얼마나 서로 간에 파는지 절로도 배즙을 여러 개를 갖고 오는 뭔 얘기인지 아시죠? 네. 그렇게 되는 거예요. 왜? 태풍이 온다는 일기예보를 들어도 덜 익은 거를 딸 수도 없는 거고 어떻게 할 거예요? 방법이 없잖아. 따도 그건 수확이 안 되는 거고 저대로 수확이 안 되는 거고 그냥 기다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은 태풍이 온다는 걸 우리가 예보라도 듣지. 조선시대에 여러분이 배농사 지었다고 생각해봐. 이게 뭔 일이래. 아니 그렇지 않겠어요? 그렇게 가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어요. 그러면 뭐 어떤 식으로 해야 돼요? 비신한테 빌고 비를 그치게 하는 것처럼 바람신한테 또 빌어야지. 그렇지 않겠어요? 그게 다신 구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농경 문화의 특징 중에 하나가 다신 구조를 형성할 수밖에 없는 신이 많아요. 신이 많아. 그래서 집안에서 제일 센 신 뭔지 아세요? 성주신이 제일 셀까? 진짜? 엄마가 제일 세? 엄마가 신이에요. 엄마한테 좀 많이 이렇게 좀 당했나요? 왜 엄마가 나오지? 나 이게 엔간하면 내가 받아주려고 그러는데, <laughs> 이게 상상의 한계치를 막 넘어가니까 주워 먹을 수가 없어요. 제일 센 거, 부뚜막신, 조왕신. 그래서 불교에서 뭐라고 나오냐면 내호 조왕, 외호 산신이라는 얘기가 있어요. 집안에서는 조왕신이 제일 세고 그 다음에 밖에서는 산신이 세다. 그래서 산신이 얼마나 세면 절에 가봐. 산신 안 모신 데가 없어. 산신각도 있고 삼성각도 있고 삼성각 안에도 있고 어떤 경우는 둘 다 다 있는 데도 있어요. 원래 불교적인 그러한 뭐 부처님이나 보살이 아닌 상황에서 산신은 사실 외부에서 들어온 거잖아요. 이 전통적으로 우리가 산악숭배랑 이런 관련된 것들이 들어온 거잖아요.
이렇게 들어온 것 중에서 한 절에 두 개씩 이렇게 나오는 거는 엄청나게 그 부분이 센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둘이 삼성각 안에도 산신이 한 분 있고 산신각이 따로 있는 절도 있다니까. 삼성각도 있고 산신각도 있고. 그렇게 센 거예요. 그렇게 센 거예요. 그거는 이 나라에 이제 호랑이가 많았기 때문에 호환이 많아서 그래. 그래서 예전에 표현에 있잖아요. 호환 마마보다 무섭다. 마마보다 무서운 게 호환인 거예요. 앞에 나오는 게 더 센 걸 나타내는 거예요. 호환 마마. 그런 얘기 들어보셨죠? 그런 얘기 들어보시면 또 다 이게 듣는 경로들이 여러 있는데, 사실은 우리는 그 호환마마보다 무섭다라는 표현을 어디서 들었는지 아세요? 비디오. 비디오 맨 앞에 시작하면 <laughs> 뭐 불법 비디오는 호환마마보다 무섭습니다. 나 맨 처음에 그것도 잘 뭔 얘기인지 못 알아들었다. 아니 지금은 이제 저도 그런 얘기를 알아듣지만 어렸을 때는, 저희 어렸을 때 비디오가 처음으로 움직이던 세대예요. 물론 여러분들이야 뭐 다 변사두던 그런 시절이었지. <laughs> 아무튼 호환이 많았기 때문에 호랑이에 대한 그런 것들, 그래서 우리나라 속담 중에 제일 많은 것 중에 하나가 호랑이 등장이에요. 뭐 호랑이 꽃감 얘기도 있고, 뭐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긴다. 그 다음에 호랑이한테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된다. 뭐 호랑이에 대한 속담이 많다니까. 20몇 개가 돼요. 20몇 개. 제가 그걸 또 찾아봤잖아. 도대체 호랑이와 한국 사람의 관계에 도대체 이렇게. 그리고 그 당시 뭐 인간이 이런 화약무기가 제대로 발전하기 전에는 호랑이를 잡기가 쉽지가 않죠. 아니 그렇지 않아요? 뭐 다이다이로 뭐 어떡할 거야 이거. 그 다음 뭐 이게 화살로 아이고 씨 호랑이가 그런 식으로 가겠다. 호랑이가 아이고 나 싸라 싸라 이러고 있는 줄 알아. 씨. <laughs> 호랑이가 닌자처럼 딱딱 움직이는데 딱 이렇게 매복해 있다가 확 덮쳐버리는데 그럼 경기 끝인데. 호랑이가 이렇게 앞발로 탁 하면 이게 손톱이 쫙 나오거든. 고양이과 동물은 고양이도 나오잖아. 이렇게 탁 누르면 탁 나오거든. 그래갖고 이렇게 싹 긁어버리면 경기 끝이에요. 그게 1톤의 힘이라는 거예요. 1톤짜리로 샥 긁어봐. 소형차가 와서 하나 퍽 박아봐. 경기 끝이에요. 인간은 뭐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이 호랑이와 관련된 것 때문에 산신이라고 하는 게 있고, 집안에서는 조왕신이 부뚜막신, 제가 그런 얘기도 해드리는데, 인도 문화가 들어와서 우리나라 부뚜막신하고 관련된 것들을 만들어내는 게 아궁이. 아궁이가 인도 불의 신이 아그니예요. 인도에서 말하는 불의 신 이름이 아그니라니까. 그래서 그 아그니가 우리나라에서 변형돼서 아궁이가 나오는 거예요. 아궁이 아시죠?
네.
여러분들은 아마 그 아궁이 위에서 뭐 초도 발효시키고 이런 것 기억도 있을 거예요. 식초 만들고 이런 거.
제가 여러분보다 나이가 많다는 생각도 가끔 많이 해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더 나이가 많아서 지금 옛날 기억들이 사라지는 거야. 치매의 특징 중에 하나가 하나씩 사라진다. 하나씩 사라져. 아파트부터 기억나는 거 아니요? <laughs> 뭔가가 있어. 아무튼 예전에 그 부뚜막 위에다가 초 이렇게 하는 거예요. 식초. 그럼 식초 어떻게 만들었는데? 사 먹었어요? <laughs> 사과 식초 2배. 빙초산은 훨씬 뒤에 나오는 거예요. 그건 화학적으로 어느 정도 이게 돼야 빙초산이 나오는 건데. 아무튼 뭐 그렇다 치고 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왜 부뚜막신이 강력하냐면, 이 조왕신이 강력하냐면, 거기서 우리는 불을 관리했기 때문에 초가집 같은 경우는요, 불이 나면 감당을 못해요. 감당을 못해요. 예, 그래서 그렇잖아요. 그리고 자기네 집만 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불에 대해서 아주 중요하게 여겼지. 그래서 불을 꺼먹을 수도 없고, 끄면 너무너무 복잡해지는 거고, 불 피운다는 게 너무 어렵잖아. 야, 이건 안 되겠다. 그러니까 예전에 한번 꺼먹으면 그거는 큰 사건이 벌어지는 거고, 옆집에서 불려와야 되고, 그거는 이제 망신 당하는 거지. 예, 마치 그 뭐 오줌 싸고 뭐 소금 얻으러 다니는 것처럼 뭐 이렇게 굉장히 체면이 구겨지는 거고, 그렇다고 불이 조금만 관리가 잘못돼서 화재로 연결되면 자기 집만 타는 게 아니에요. 마을 전체가 탄다니까. 왜? 초가집은요, 불씨가 날아다녀요. 초가집이 날아다닌다고. 그리고 그게 다른 초가 위로 떨어졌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대책이 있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한 마을 전체가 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한식이라는 게 4대 명절 중에 하나예요. 4대 명절 중에 하나예요. 단오 한식입니다. 설, 추석, 단오 한식. 이게 4대 명절이에요. 한식이 불의 명절이에요. 불을 껐다가 다시 새 불을 일으키는. 그러니까 불이 굉장히 중요했던 거죠. 인도에는 사실 그렇게 불이 중요하진 않아요. 생각보다. 상대적으로. 왜? 인도는 부엌이 집 바깥에 있어요. 덥기 때문에 그 열이 집 안으로 들어오면 사람이 살 수가 없어. 그래서 바깥에 부엌을 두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공간을 정지라 그러는 거고, 그게 우리나라 경상도까지 들어와서 정직간이라는 말이 나오는 거예요. 네. 깨끗한 땅. 거기는 이제 불을 관리하니까 신령하게 라는 생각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말하면 부뚜막이라기보다도 장독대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장독대도 신성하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치성 드리는 명소가 장독대예요. 여자가 치성 드리는 건 장독대, 남자가 제사 지내는 거는 대청마루. 아, 그런 거 몰라요? 그래서 마루가 가장 신성한 공간이에요. 마루가 가장 신성한 공간. 그래서 마루는 으뜸, 최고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싸움 잘하는 쌈장, 마루치. 마루치. 어? 왜? 아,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 마루치 몰라요? 멸우치 말고 마루치.
<laughs> 자, 그래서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집안에서 조금만 불 관리를 잘못하면 한 마을 전체가 절단이 나기 때문에 그렇게 한 마을이 전체 불나는 걸 뭐라고 그러는지 알아요? 사면초가? 아, 안 속네. <laughs> 사면초가. 초가집이 사면에 이렇게 다 있어 불나. <laughs> 사면초가는 그 황후하고 유방하고 싸울 때 맨 마지막에 유방이 황후를 공격할 때 초나라 노래를 불러서 음악을 들려줘서 사람이 향수에 빠져서 힘을 못 쓰게, 군대들이 이렇게 힘을 못 쓰게 하려는, 요즘으로 말하면 뭐랄까, 언론 플레이지? 심리전, 그치? 대북 방송 뭐 이런 거, 그런 거죠. 그래서 그건 달라요. 근데 그냥 발음상으로는 사면초가 진짜 막 <laughs> 초가집이 막 이렇게 불나가면 오 막 탈 것 같고 이러잖아. 그래서 우리는 전통적으로 그런 게 제일 센 거예요. 그래서 집안에서 무슨 뭐 탈이 났거나 안 그러면 무슨 뭐 동티가 나거나 뭐 상문 뭐 이런 거 하면 부엌 중심으로 해서 어떤 기도의식, 안 그러면 벽사의식 이런 것들을 했었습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고 모르시는 분은 뭐 이번에 알아두세요. 그런데 이번에 알아둬도 아무 쓸모가 없는 게 지금 인덕션을 쓰니까 조왕신이 어디 있을 데도 없고. <laughs> 그죠? 원래 그렇게 부뚜막에 살아야 되는데 인덕션 속에 들어가 있으려니 이게 보통 통아저씨야, 통아저씨 이렇게 탁 들어가 있어야 돼. 보통 힘든 게 아니고. 그래서 그 두 가지가 가장 셌다는 걸 알아두시고, 그 외에도 많이 있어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성주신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화장실 가서 옛날에 사람들이 많이 빠져 죽었기 때문에 측간신. 그래서 빨간 종이 줄까 파란 종이 줄까 뭐 이런 달걀 귀신 뭐 이런 얘기들 있잖아요. 예, 달걀 귀신 얘기 왜 나오는지 아세요? 옛날에 거기 빠지면 사람이 죽어요. 그러니까 뭐 소리 지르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에요. 거기 가스가 차 있어서 몇 번 이렇게 가스를 흡입하면 이렇게 그냥 내가 여기까지 빠졌어. 그래도 정신을 잃고 가는 거예요. 가스가 차 있다니까. 그러면 이게 점점 점점 하고 늪처럼 가라앉는 거지. 그리고 나중에 이제 걸음 치려고 하면 이 달걀 같은 게 나오지. 달걀 같지 않아? 제가 누가 저 월정사 단기 출가 와서 삭발한다고 그래서 내가 뭐라고 그랬냐면 두상이 안 이뻐서 본래 면목을 볼 수도 있다. 내가 그런 얘기를 했거든. 이게 스님들은 두상이 좀 이뻐야 돼요. 저도 깎고 나서 용됐다니까.
<laughs> 얼굴도 까맣고 이래가지고 약간 음침해 보였는데 깎으니까 환하대. 그리고 저희 집에 유전이 있어요. 굉장히 안 좋은 유전이 있는데 그게 이제 대머리지. 밑에를 이렇게 보면 계속 이렇게 대머리예요. 그래서 저 대머리를 어떻게 처리를 할까? 내가 어렸을 때 그걸 고민을 했다니까. 근데 그게 불치병이라는 걸 나는 진즉에 알았어. 어떻게 알았냐면 옛날 소련, 소비에트 연방 할 때 소련이라 했었잖아요. 그 소련의 고르바초프가 머리가 안 나더라고. 그리고 전두환 대통령도 안 되더라고. 그런 양반들이 안 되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뭘 먹는다고 뭐 나는 자연인이다 뭐 먹으면 돼요. 안 돼요. 그 정도 갖고 될 수 있는 게 아니야. 그래서 그거를 내가 근본적으로 이걸 해결해야겠다 라고 어렸을 때 생각을 했어. 밀었잖아. 이거 뭐 탈모 걱정이 없어. 탈모가 될수록 아침에 나올 때 삭발하기가 편해. 오히려 장점으로 작용하는 거예요. 여러분 몰라서 그래. 이거 얼마나 좋은데. 세수할 때 머리도 동시에 한 방에 감아. 손 올리는 각도에 의해서 머리까지 감아. <laughs> 이거 장점이 있어요. 장점이. 제가 그런 얘기 하는데 농담 삼아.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빗방울이 떨어지면 이렇게 손 벌려보죠. 우리는 그냥 가만히 있어도 알아. <laughs> 비가 오고 있구나. <laughs> 알아. <laughs> 농경문화에서는 외부적 조건들이 이렇게 다양하게 왔을 때 그것을 신으로다가 결부시켜서 극복하려고 하는 힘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신들을 믿게 되는 거고, 그러면 신들이 많으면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신에 대한 복종 구조가 형성이 안 돼요. 그러니까 신이 이렇게 많아. 그럼 내가 이 신을 믿다가 이거 영험이 없는 것 같아. 그럼 나 이 신 갈아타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 중심적인 특징을 가져요. 동아시아 문화가. 그 대표적인 속담이 뭐냐면 잘 되면 내 탓, 잘못되면 조상 탓이요. 조상신이 어떻게 보면 가장 강력하거든요. 이게 유교의 매니즘 때문에, 조상숭배 문화 때문에 조상신이 가장 강력해요. 뭐 부뚜막신 뭐 이런 거 잘 안 하더라도 예전에 조선시대 생각해봐요. 제사 이런 거를 거른다? 있을 수 없죠. 아니, 그렇지 않아요? 분명히 조상신이 강력한데도 불구하고 거기서 뭐라 그래요? 조상의 음덕 때문에라는 표현도 있지만 잘 되면 내 탓, 잘못되면 조상 탓이라고 하는 의미는 뭐냐면 조상이 내 부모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막바로 그 돌아가신 어른들에게 핑계거리로 삼는 거지. 절대적 수직관계면 그렇게 안 해요. 잘 되면 내 탓, 기독교에서 잘못되면 여호와가 그랬어요. 이렇게 하면 절단 나는 거예요. 이해가 되죠? 그래서 다신 구조에서는, 농업의 다신 구조에서는 신들이 이렇게 많을 때는 선택하면 돼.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 선택 구조에서는 인간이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해. 그 신을. 그리고 신을 죽일 수도 있어요. 그쪽 신들을 다 신앙 대상에서 제외시켜버리면 그 신은 더 이상 믿는 사람이 없어. 그럼 잊혀져 버리는 거예요. 잊혀져 버리는 거예요. 가능해. 그게 가능해. 그래서 신에게 복종되지 않고 인간 중심적이에요. 그래서 동아시아가 지금 여러분들 자녀분들이나 이런 경우도 한번 보세요. 동아시아의 전통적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종교성이 약하고 정치성이 강해요. 그리고 개인이 행복하려고 하고 나에게 초점이 많이 맞춰져 있어. 지금 여러분 자녀분들은 훨씬 더 심해. 훨씬 더 심해. 신 이런 거 별로 생각 안 해요. 유럽이나 이런 데서는 경제력이 훨씬 올라간 뒤에 그런 사고로 갔어. 근데 우리는 원래부터 그랬어. 우리가 원래부터 그랬어. 그러다 보니까 뭐가 있어요? 종교를 순례한다니까. 여기 갔다가 저쪽이 좀 영험하다는데 그럼 저쪽으로, 아, 이거 갈아타는 게 아주 쉬워요. 제가 그런 얘기를 해. 남성들에게 종교란 무엇인가? 군대 간 남성들은 종교가 초코파이 한 개만 또 못해요. 초코파이 한 개만 더 얹어주면 자기 종교를 바로 버리고 그쪽으로 갑니다. 아니, 진짜예요. 아, 진짜예요. 초코파이만 또 못한 게 종교예요. 굉장히 재밌는 거라니까. 그러니까 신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별 생각이 없어. 그리고 원래 불교는 사실은 자신의 행복을 찾는 종교예요. 그래서 지금 현대사회에 불교가 제대로 해석만 해줄 수 있으면, 그다음에 부처님도 마찬가지예요. 부처님이 원래 그 다이아몬드 수저 출신에서 출발한 거잖아요. 그런데 왜 출가했겠어? 그건 행복을 찾아서 출가한 거예요. 자신의 행복을 찾아서. 경제적인 거나 권력이나 이런 것이 사람을 만족시켜줄 수는 있지만 궁극적 행복은 여기에 존재하는 것이 아니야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현대 젊은 애들이 추구하는 거랑 상당히 비슷해요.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여러분들 세대의 판단은 뭐냐면 그래도 공부를 잘하면 좀 더 수입이 좋은 쪽에 직장을 가지는 게 좋지. 내 아들이 공부를 잘하고 뭐 누가 공부를 잘하면 그래도 어떠어떠한 대학에 무슨 과를 가야지 라고 한다면 요즘 젊은 애들은 생각이 좀 달라요. 그것을 통해서 내가 행복을 얻을 수 있는가에 대한 판단들을 하죠. 그게 여러분들하고 세대가 약간 다른 거예요. 세대가 약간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사실은 물질주의, 그 다음에 신을 선택할 수 있는, 그래서 신에게 크게 기대 안 해요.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불교 전통 중에서 가장 재밌는 거, 부처님이 인간입니다. 신이 아닙니다. 그리고 어떤 부처님도 다 인간 세계에만 존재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극락도 사후세계가 아닙니다. 그 인간 세계입니다. 단 우리보다 너무 멀리 떨어져서 보통 인간은 거기까지 갈 수가 없어. 그러니까 윤회를 믿는 사람은 죽어서 글로 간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뭔 얘기인지 알아들으시겠어요? 그러니까 그냥 쉽게 간략하게만 설명해 드릴게요. 이런 것들을 헷갈려 하는 분들이 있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프리카에 내가 너무너무 가난한 사람이었어요. 가난해요. 그래서 먹고 살기가 힘들어. 근데 지나가다가 이렇게 길을 가다가 텔레비에서 뭘 봤냐면 북유럽에 너무너무 잘 사는 사람들을 본 거예요. 일을 안 해도 몇백만 원씩 이게 생활보조금이 나와. 환장하겠네. 자기는 쇠가 빠지게 일을 해도 하루에 몇천 원을 벌 수도 없는 이런 구조였는데 너무너무 부럽잖아. 내가 저기 가서 좀 살았으면, 저기 가서 그지하는 게 여기서 성실하게 사는 것보다 낫겠다라는 견적이 나오는 거예요. 저기서 좀 살 수 없을까? 돈이 있어, 뭐가 있어. 갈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윤회론을 믿으면 어떤 식으로 생각할 수 있냐면, 내가 죽고 난 뒤에 나는 뭐 노르웨이, 핀란드, 스위스, 덴마크 같은 데 가서 태어났으면 가능하지 않아요? 거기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겠다는 거예요. 그게 극락왕생이라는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사후세계가 아니에요. 사후세계가 아니에요. 수평세계예요. 모든 부처님은 인간세계만 존재해요. 신들의 세계 아니면 사후세계에 존재할 수 없습니다. 모든 부처님은 인간세계만 존재해요. 그게 인본주의예요. 인본주의. 인간중심주의. 인간중심주의. 그래서 부처님이 말씀하시는 건 사실 어떻게 하면 행복할 것인가. 그리고 그게 요즘 현대인들에게 잘 맞는 거예요. 그런데 애석하게도 불교는 전혀 헛발질을 하고 있죠. 지금 현대 불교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처님 정신으로 사실 돌아가자. 사실 이 프로도 그런 얘기들도 섞어서 하는 거예요. 그런 목적들을 가지는 거예요.